네, 안녕하세요. 20년 전에 노이즈 일지를 읽는 시간을 오랜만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2001년에 노이즈 일지를 몇 개 좀 읽었고요. 그 이후에 2002년 것은 하나도 읽지 못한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오랜만에 2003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노이즈 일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이면 제가 이제 대학원에 들어온 지 만 2년이 지나고 이제 3년의 차에 들어서는 때였죠. 이때 저는 저의 지도 교수님인 민홍식 교수님께서 국제학회에 초청을 받으셔서 그 발표 자료를 만들고 하는 일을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국제학회에서 초록집을 만드는데 그 초록집에 아주 긴 초록을 싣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정확히 20년 전인 2003년 3월 15일에 저는 아주 일찍 연구실에 와서 그래서 맥워터 모델 계산을 해보았다고 하네요. 이 맥워터 모델이라는 것은 MOSFET의 1 over F 노이즈를 나타내는 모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모델입니다. 여기서 정확한 CD, 이 CD가 무엇인지는 지금으로서는 잘 기억할 수가 없고요. 아마도 무슨 캐패시턴스일 것 같은데 정확한 뜻은 지금으로서는 기억을 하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적당한 값을 주도록 조절해 주었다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는 토요일 날 오전 9시에 논문을 제출을 하고 철자 틀린 것을 고치고, 그리고는 오후 1시 30분에 드디어 완성본을 제출을 했다네요. 이 SPIE라는 곳이 이제 학회 이름이고요. 거기서 개최하는 Fluctuations and Noise라는 학회에 논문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오후 5시에 실험실에서 나왔네요. 아마 아주 고된 하루를 보냈지만 그래도 완성을 해서 아주 뿌듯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종종 생각이 날 때마다 노이즈 일지를 읽는, 20년 전 노이즈 일지를 읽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